많이 큰 개똥이는 바나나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거 내 거야?
바나나를 보며 입맛을 다시는 개똥이입니다. 집사만 먹는 꼴을 가만히 볼 수 없어 개똥이는 탈출합니다. 어렸을 때 바나나를 딱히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오늘따라 관심을 보이는 개똥이. 거북이처럼 목을 쭉 빼고 바나나 맛을 봅니다. 바나나를 먹는 모습이 조금 못생긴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귀여운 개똥입니다. 자세가 불안한 것 같아 일단 개똥이를 빼보기로 합니다. 자, 바나나 먹고 싶으면 내려오세요. 뛸 듯 말 듯 입맛만 다시는 개똥이.
개똥이 바나나 먹어? 멈췄네.
바나나는 먹고 싶지만 뛰기는 싫은가 봅니다. 그렇다면 개똥이를 납치하겠습니다. 이리 온. 바나나 앞에 개똥이를 내려줍니다.
어, 미안해. 바나나가 게똥이를 공격해버렸습니다. 당황한 게똥이. 바나나한테 얻어맞은 부위를 괜찮은 척 혓바닥으로 어루만져 봅니다. 바나나한테 납작 엎드리는 게똥이. 바나나를 보고 목을 내밀며 혓바닥을 낼름거리던 게똥이는 바나나한테 한 대 얻어맞고 식욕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바나나가 되려고 하는 게똥이. 바나나 껍질 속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집사의 양손 바나나 공격. 먹어봐. 게똥이 바나나 먹어봐. 이제야 바나나를 먹을 마음이 생겼나 봅니다. 헐, 게똥이 귀여운 소리 들으셨어요? 다시 한번 들려줄게요. 게똥이 재채기인지 짹짹거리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그 와중에 바나나 너무 맛있게 잘 먹어서 이뻐. 마지막 바나나까지 야무지게 먹어대는 게똥이입니다. 상당히 언짢아 보이는데? 언짢아? 지금 집에 잡혀가서 표정이 너무 안 좋은 우리 개똥씨. 아이 귀여워 죽겠어. 집에 가.
점프. 집에 갈게요. 턱걸이 못해. 손 떼지 말래. 들어가. 착 붙였어요. 올려줄게.